야당이 추진해온 통일교 정치권 로비 의혹 특별검사법을 더불어민주당이 전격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여야는 수사 대상과 특검 추천 방식처럼 의견이 다른 세부 사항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힘 등 야권이 제안한 통일교 특검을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통일교 관련 특검에 부정적이었던 민주당 지도부는 오늘 못 받을 것도 없다고 생각한다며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연루자 모두를 포함시켜 진실을 명명백백하게 밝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민심도 그러합니다.
특히 지난 대선에서 통일교가 정치에 어떻게 개입했는지도 밝히자며 특검 논의를 위해 최대한 빨리 만나자고 국민의힘에 제안했습니다.
통일교에 대한 특검 합시다. 함께. 여야 정치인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포함해서 특검 할 것을 제안합니다.
앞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등 야권은 통일교 특검법을 함께 추진하기로 합의하며 민주당을 압박해왔습니다. 어제 양당 회동에서 이견이 있었던 특검 추천은 제3자인 대법원이 맡게 하고 빠른 수사를 위해 수사 범위도 비교적 좁히기로 했습니다. 야권이 강하게 주장해온 통일교 특검에 여당이 수용 의사를 밝히면서 통일교 특검법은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다만 특검 추천 방식과 수사 대상, 기간과 규모 등 세부 내용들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여야 간 이견이 드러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실상 또다시 야당 탄압하는 특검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김병기, 송언석 여야 원내대표들은 오늘 오후 따로 만나 특검법안 내용을 구체적으로 협의합니다. MBC 뉴스 정상빈.